바야흐로 히어로 영화, 다시 말하면 코믹스를 원작으로 한 영화의 시대입니다. 제가 만든 영상들의 조회수만 봐도 확실히 히어로 영화가 대세라는 걸 알 수 있죠. 할리우드는 originality를 버리고 조금이나마 더 안전한 흥행을 위해 원작을 가진 영화나 속편, 리메이크 또는 리부트 등의 제작에만 몇 년째 몰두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한 영화는 아니지만 그래서 크리스토퍼 놀란의 인터스텔라가 대단하죠. 할리우드가 영화화하기 좋아하는 것에는 코믹스나 소설만이 아니라 게임도 있습니다. 이미 여러 편의 영화가 있었고 지금도 제작 중이거나 제작 예정인 게임 원작 영화가 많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게임을 원작으로 한 영화들 중 기대작을 몇 편 소개하려고 합니다. 굵직한 영화 위주로 가겠으니 게임 하듯이 즐기면서 보세요. 아마 제목만 보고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10중 8구 떠올리실 영화가 있을 테니 기다리시기 전에 먼저 이것부터 소개하겠습니다.
Rise to challenge fate
바로 워크래프트입니다. 뭐 말이 필요한가요?
and lead their brethren to battle.
지금의 블리자드를 있게 한 게임이고 스타크래프트의 선조라고 할 수 있죠. 워크래프트는 제작을 발표했을 때부터 반지의 제왕처럼 대작 판타지 영화가 될 것으로 어마어마한 기대를 불러 모았습니다.
Blindly towards their
영화는 인간 종족의 안두인 로서와 오크 종족의 듀로탄을 중심으로 한 싸움을 그렸다고 합니다.
burning shadow consume us all.
시리즈로 제작됐던 게임처럼 영화도 3부작이 될 예정이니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죠. 감독은 한때 샘 레이미가 물망에 올랐으나 무산됐고 뒤를 이어서 덩컨 존슨이 기용됐습니다. 덩컨 존슨은 게임의 상당한 팬이라고 해서 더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코미콘에서 공개됐던 영상을 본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상당한 퀄리티를 지녔다고 하니 우선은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유비소프트의 대표작 중 하나인 어쌔신 크리드입니다. 아마 워크래프트만큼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겠죠. 어쌔신 크리드는 데스몬드 마일스라는 남자가 주인공입니다. 평범하게 살고 있었지만 실은 암살자 가문의 후손이라는 것이 밝혀지고 템플 기사단이 운영하는 회사인 앱스테르고가 그를 납치합니다. 이유는 애니머스라고 하는 기계를 통해 데스몬드 마일스의 유전자에 남겨진 선조의 기억을 재현하고 그 속에서 목표물을 찾아 암살하는 과정을 그린 게임이 어쌔신 크리드입니다. 영화는 유비소프트가 직접 제작에 나섰습니다. 이 경우는 원작의 훼손에 대한 우려가 커서였을 텐데 특이하게도 어쌔신 크리드는 게임과 다른 이야기로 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영화를 기대하는 이유 중 하나는 다름 아닌 마이클 패스벤더가 주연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데스몬드 마일스를 연기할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확률은 낮은 상태입니다. 즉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리온 꼬띠아르도 출연하며 감독은 이미 셰익스피어의 작품이 원작인 맥베스에서 두 배우와 함께 작업한 바 있는 저스틴 커젤입니다.
어쌔신 크리드만큼이나 잘 알려진 잠입 액션 게임 중 하나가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메탈 기어 솔리드입니다.
With each new poster, my masters changed, along with the words they made
코나미의 대표작 중 하나고 그 유명한 코지마 히데오가 제작한 게임이죠.
With each change, I
개인적으로는 해리 그렉슨 윌리엄스의 테마를 게임보다 더 좋아할 정도로 자주 듣습니다.
my thoughts, personality, how I saw.
메탈기어 솔리드는 코지마 히데오가 원래 영화에 관심이 많던 사람이라서 게임에서부터 심상치 않은 영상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영화화에도 적극적이었겠죠. 게임은 스네이크라는 code name으로 불리는 주인공이 적진에 몰래 잠입하여 메탈기어라고 하는 무기를 찾아서 파괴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Race, tribal affiliations, national borders, and our faces become irrelevant.
영화는 소니가 제작하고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아비 아라드가 제작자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The world that the boss envisioned will finally become a reality, and it will make mankind whole again.
감독은 게임의 광팬인 조던 보그트 로버츠라고 알려졌으나 아직 공식적으로 확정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만약 조던 보그트 로버츠라면 현재 킹콩의 속편인 콩 스컬 아일랜드의 감독으로 확정된 상태입니다.
With this, I'll rid the world of infestation.
메탈기어 솔리드는 언제 개봉할지 아직 알 수 없다는 거죠.
Sans no more fungi. The world will
어쌔신 크리드와 메탈기어 솔리드가 나왔으니 또 하나의 잠입 액션 게임을 짧게 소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뭔지 금방 떠오르신 분도 계실 것 같네요. 바로 스플린터 셀입니다.
I'll make you feel
어쌔신 크리드와 같은 유비소프트의 게임이며 미국 NSA 산하의 서드 에슐런 소속의 샘 피셔라는 요원이 적진에 침투하여 임무를 완수하는 내용입니다. 영화는 2017년에 개봉할 예정입니다. 톰 하디가 샘 피셔를 연기할 것으로 알려져서 기대를 키우고 있으며 감독은 한때 더그 라이먼이었다가 현재는 하차한 상태입니다. 자, 이제 장르를 확 바꿔볼까요? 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지만 소문은 익히 들었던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처음에 게임 화면을 보면서는 무슨 8비트 도스 게임 같아서 무시했었는데 알고 보니 인기가 어마어마하더군요. 하긴 그래서 영화까지 만들려고 하겠죠. 스웨덴의 모장에서 개발한 마인크래프트는 사실 딱히 스토리라고 할 만한 건 없습니다. 좀비와 몬스터를 피해서 집을 짓고 살아야 한다는 게 거의 전부죠. 그래서 영화화가 쉽지 않을 것 같지만 반대로 쉬울 수도 있습니다. 정해진 스토리가 없으니 작가들이 자유롭게 쓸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막상 그렇지도 않았던 모양입니다. 박물관이 살아있다의 숀 레비가 관심을 갖고 참여했었으나 그의 아이디어를 모장에서 마음에 들어하지 않아 빠졌습니다. 대신 레고 무비의 로이리가 제작자로 참여해서 약간은 기대를 갖게 합니다. 마인크래프트처럼 이걸 영화로 만들 수 있어? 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 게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절대 게임을 하지 않는 저조차도 잠깐이나마 손을 대게 만들었던 앵그리버드입니다. 핀란드의 로비오가 개발한 앵그리버드는 전 세계적으로 굉장한 인기를 올리면서 이 회사를 지금까지 먹여 살리고 있죠.
무엇보다도 게임할 때 머리 쓰는 걸 끔찍하게 싫어하는 제가 했다는 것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 최고의 장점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앵그리버드도 스토리라고 할 만한 게 없어서 어떤 작품이 될지는 의문입니다. 현재 소니에서 애니메이션으로 제작하고 있으며 내년 5월 20일에 개봉할 예정입니다. 목소리 연기자 중 한 명은 티리온이 아니라 피터 딘클레이지입니다. 다음은 미국의 너티독에서 개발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 두 편입니다. 먼저 실존 인물인 프랜시스 드레이크의 후손이라는 설정을 가진 캐릭터인 네이던 드레이크가 황금의 땅이라고 하는 엘도라도를 찾아가는 모험을 그린 언차티드입니다. 간단하게 들어도 생각나는 영화가 있죠. 실제로 언차티드는 게임계의 인디아나 존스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게임을 잠깐 해보자마자 영화로 만들면 재밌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진짜 영화로 나오네요. 마크 월버그, 크리스 프랫, 젠슨 에클스, 네이던 필리온 등이 주연으로 물망에 올랐으나 모두 무산된 상태입니다. 감독도 한때는 데이빗 오 러셀과 닐 버거 등이 후보였으나 역시 무산됐습니다. 그리고 언차티드에도 아비 아라드가 제작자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참 보면 볼수록 문어발이군요. 라스트 오브 어스는 너티독이 만든 또 하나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언차티드도 유명한 게임이지만 라스트 오브 어스는 그것을 훌쩍 뛰어넘는 인기를 얻었습니다. 수준급의 완성도와 매력적인 스토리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게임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죠. 판매량도 판매량이지만 비평에서도 극찬을 받았습니다. 게임은 곰팡이로 인해 퍼진 질병이 세상을 휩쓸고 20년이 지난 시점을 배경으로 합니다. 폐허가 된 세상에서 조엘이라는 남자는 어딘가로 엘리라는 소녀를 데리고 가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질병에 감염된, 이를테면 좀비와 비슷한 존재, 그리고 생존한 인간들과 사투를 벌입니다. 일단 라스트 오브 어스는 스토리가 탄탄해서 더 많은 인기를 얻은 게임인 만큼 영화화에도 적합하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더욱이 게임의 각본을 쓰고 감독했던 닐 드럭만이 영화의 각본과 제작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엘리가 엘런 페이지랑 상당히 닮아서 화제였던 적이 있는데, 그래서 영화에서도 엘런 페이지가 주연하길 바라는 사람이 많았으나 현재 유력한 배우는 왕좌의 게임에서 냉혹한 암살자로 거듭나고 있는 메이지 윌리엄스입니다. 자, 지금까진 여러분 취향이었고 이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종류의 게임을 소개해야겠습니다. 좀 전에 게임하면서 머리 쓰는 건 싫어한다고 했죠. 길 찾기도 아주 질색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 중 하나는 바로 기어스 오브 워입니다. 게임은 역시 총질이죠. 기어스 오브 워는 언리얼 시리즈로 유명한 에픽에서 개발한 게임입니다. 헤일로와 더불어 엑스박스를 살린 게임이고 사실 저도 그래서 엑스박스를 구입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헤일로보다 기어스 오브 워가 더 재밌더군요. 기어스오브워는 세라라고 하는 행성이 무대입니다. 이 행성에 있는 자원을 사이에 두고 인간들 사이에 전쟁이 발생했는데 나중에는 괴상한 종족인 로커스트가 튀어나오면서 인간과 로커스트의 혈투가 벌어집니다. 영화는 뉴라인 시네마가 판권을 구입해서 2007년부터 진행 중인데 계속 진행 중이기만 합니다. 일찍부터 팬들이 목을 빼고 기다렸다가 그대로 목만 빠졌다고 하죠. 한때 언더월드의 렌 와이즈만이 감독으로 오르내리기도 했으나 현재는 하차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영화 한 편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마지막 영화도 총질이 주가 될 히트맨 에이전트 47입니다. 곧 개봉할 예정이죠. 이 영화는 아이오 인터랙티브의 게임이 원작입니다. 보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2007년에 이미 티모시 올리펀트가 주연한 영화도 있었죠. 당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해서 쭉 잠들어 있다가 이번에 히트맨 에이전트 47로 리부트에 들어갑니다. 게임의 경우는 제목 그대로 암살자가 임무를 수행하는 잠입 액션이었는데 전작인 히트맨도 그렇고 곧 개봉하는 히트맨 에이전트 47도 그렇고 잠입보다는 액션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이번 영화는 특히 더 그런 것 같네요. 이것 때문에 게임 팬들에게는 썩 달갑진 않은 영화일 수도 있습니다. 게임은 시체를 숨겨야 하거나 변장하는 등으로 현실감을 높이면서 잠입에도 무게를 뒀었으니 그럴만도 하겠죠. 지금은 고인이 된 폴 워커가 주연으로 예정되기도 했으나 아시다시피 사고로 사망하면서 루퍼트 프렌드라는 배우가 대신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게임 외에도 여러가지가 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만 하나같이 진행이 지지부진해서 언제 볼 수 있을지는 미지수죠. 대표적으로 바이오쇼크는 몇 년 전에 고어 버번스키를 감독으로 확정했다가 예산 문제로 하차하면서 감감무소식입니다. 고어 버번스키는 게임에 맞춰 19금으로 만들려 했는데 제작사에서 반대하는 바람에 무산됐죠. 레지던트 이블도 곧 마지막 영화가 개봉할 예정이고 개인적으로 기대하는 데블 메이크라이도 있습니다. 데블 메이크라이는 아주 오래전에 시네마틱 트레일러를 한번 보고 홀딱 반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기대하는 게임 원작 영화는 무엇인가요?
Why so serious?